숨겨진 은혜 문미옥. 여호와는 상심한 자를 고치시며 그들의 상처를 싸매시는 도다. 시편 백사십칠 편. 저는 유석이가 어렸을 적 집 근처에 유치부에 나가면서 처음 교회를 접했습니다. 양산동으로 이사오면서 양지문 교회를 알게 되었고 목장 모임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목장은 낯설었고 개인적인 나눔이 깊어지는 것이 부담스럽기도 했습니다. 그러나 목장 식구들의 응원과 중보기도를 통해 힘든 삶에 큰 위로를 받았고 많은 응답을 경험하면서 한층 더 은혜로운 일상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특히 숨겨진 은혜 적용 나눔을 통해 한때 암흑처럼 보였던 상황이 시간이 지나 하나님의 숨겨진 은혜로 해석된 경험을 나누고 싶습니다. 중학생 외동아들을 혼자 키우면서 절망 속에 살던 시기에 유석이가 쪽지를 남기고 집을 나가는 등 소통이 끊긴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그러나 목장과 교회 식구들의 기도와 응답이 힘이 되어 그 시기를 넘어서고 유석이는 고등학교에 진학하고 졸업까지 할 수 있었습니다. 교회 식구들은 유석이를 다독이고 중보기도를 계속 해주셨고 저와 유석이는 다시 살아났습니다. 하나님의 숨겨진 은혜로 새 삶을 살아가고 있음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살아가면서 누구나 크고 작은 상처와 아픔을 경험합니다. 치유와 회복이라는 주제의 설교 말씀을 되새기며 이러한 깨어진 자리에서조차 희망을 발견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다시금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십자가에서 흘리신 보혈은 우리의 모든 죄와 상처를 덮고도 남을 완전한 회복의 능력이라는 말씀을 믿으며 지금도 하나님께서 저와 유석이를 치유하고 회복시켜주고 계심을 고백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아, 걱, 걱정에서 감사로 문정화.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저는 원래 혼자 있는 시간을 좋아하는 편이어서 나의 생각이나 감정에 치우치, 치우치기 쉬웠습니다. 하지만 교회와 목장 모임의 일원이 되어 서로의 삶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경험을 하면서 다른 사람들의 생각과 마음을 함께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일상에서의 작고 불편한 일들에도 걱정이 많았었는데 우리 교회에서 했던 감사 나눔을 통해 일상의 작은 것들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느끼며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습관이 길러졌습니다.
저는 원래 자신감이 부족해 새로운 도전을 두려워하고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며 자신을 낮추는 성격이었습니다. 이런 마음가짐은 나를 제한하고 쉽게 긴장하고 위축되게 했습니다. 그러나 교회 사역을 감당하면서 기도를 통해 하나님께 의지하고 말씀으로 주시는 능력과 지혜를 받아 점차 자신감을 가-, 느끼게 되었습니다. 매주 목장에서 적용 나눔 때 나 자신을 돌아보면서 감사하게 되는데 그중 몇 가지를 함께 나눠봅니다. 적용 나눔, 삶 공부 말씀을 통해 은혜를 누린 적이 있습니까? 삶 공부를 통해 자신을 돌아보면서 회개하게 되고 동시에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밝히 깨달아 기쁘게 하게 된 겨-, 기뻐하게 된 경험이 있으면 나누십시오. 매, 매번 개강하는 삶 공부가 모두 좋았지만 하-, 처음으로 했던 생명의 삶 공부를 통해 많은 은혜를 받았다고 생각됩니다. 저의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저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항상 기다리시고 기다리고 계신다는 사실이 큰 기쁨이었고 하나님과 예수님, 교회와 목장에 대한 신앙생활의 기초를 닦아주었습니다. 다음 적용 나눔, 빵 문제가 완전히 해결된 사람들은 없습니다. 누구나 더 가지고 있어야 할 필요를 느끼게 됩니다. 그럼에도 빵 문제에서 자유해야, 자유해야 선한 일의 능력이 발휘됩니다. 완벽하지는 않지만 예수님 믿기 전보다는 생활에 대한 염려와 두려움에서 자유하게 된 나의 간증을 정리해보고 나누어 봅시다. 예수님을 믿기 전의 삶을 많은 염려와 두려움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매일의 삶에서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걱정, 직장 문제, 그리고 경제적인 문제들로 감사하는 마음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목장에서 목장 식구들과 함께 기도하면서 제가 걱정했던, 걱정하던 모든 것들을 하나님께 맡길 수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다음 적용 나눔, 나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면서 내 마음에서 거부되는 누군가가 있, 있습니까? 상대방에게 그럴 만한 이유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나는 어떤 노력을 할 수 있습니까? 영영 사이가 갈라질 수 있었지만 주님 말씀대로 순종하면서 노력한 결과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한 경험이 있으면 나누십시오. 친구와의 작은 오해로 서로 불편했던 적이 있습니다. 점차 불편한 마음이 사라지고 그 친구를 이해할 수 있게 되기를 기도하면서 한편으로는 그 친구에게 자주 연락하고 소통하면서 점점 불편한 마음이 사라지고 관계가 회복된 경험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제게 다양한 사람들을, 사람을 품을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너그러운 마음을 부어주셨습니다. 설교 말씀에서 감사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최고의 예배라고 고백한 것처럼 저도 걱정 많은 성격에서 감사하는 마음으로 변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와서 마셔라. 이사야서 오십오 장 일 절에서 이 절 말씀. 너희 모든 목마른 사람들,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 모든 목마른 사람들아, 어서 물로 나오너라. 돈이 없는 사람도 오너라. 너희는 와서 사서 먹되 돈도 내지 말고 값도 지불하지 말고 포도주와 젖을 사거라. 어찌하여 너희는 양식을 얻지도 못하면서 돈을 지불하며 배부르게 하여 주지도 못하는데 그것 때문에 수고하느냐. 들어라, 내가 하는 말을 들어라. 그리하면 너희가 좋은 것을 먹으며 기름진 것으로 너희 마음이 즐거울 것이다. 아멘. 와서 마셔라 말씀을 다시 되새김하겠습니다. 오늘 또 하나님은 목마른 사람들아, 물로 나아오라, 다 나와 내 영혼을 채우라 라고 우리를 초청하십니다. 물처럼 공기처럼 소중하면서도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들이 있는데 하나님 주시는 온갖 은혜들을 예수님께 나와서 먹고 채우라는 말씀입니다. 하나님 안에서 좋은 것은 좋은 것들을 갈, 좋은 것들을 갈망하고 하나님이 초청하실 때 순종하고 나와서 받아 먹어야 합니다. 하나님은 좋은 분이고 언제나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려고 하는 분이라는 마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영원한 양식이 아닌 것을 위해서 일평생 수고하고 영원히 배부르지 못할 것을 위해서 수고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인생의 마지막 지점에서 자기가 헐벗었다는 것을 확인합니다. 집이나 돈이 없는 것도 아니고 건강이 약한 것도 아닌데 자신을 불행하다고 평가합니다. 그는 자신이 살아온 모든 과거와 만났던 주변의 사람들을 원망하고 불평합니다. 불, 불, 그는 끝까지 양식이 되지 못할 것과 배부르게 하지 못할 것들에 마음과 시간과 돈을 들여 수고했을 뿐입니다. 평소에 자기 영혼이 소중하게 붙잡고 산 것이 없었다는 것을 시인하는 것이고 스스로 헐벗은 사람임을 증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가장 좋은 것, 기름진 것을, 것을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외면한 것입니다. 교회 혹은 먼저 믿는 사람들을 통해 영혼의 참된 양식에 관한 것을 듣고도 그 말을 무시하며 살았을 것입니다. 영적으로 소중한 것을 알아보지 못하고 자기 좋은 대로 처신하고 살다가 이렇게 부도난 인생으로 결산을 하면 얼마나 안타깝겠는가.
하나님은 말씀대로 살려고 애를 쓰면서 사는 사람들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의 장기적인 추이를 살펴보면 확실히 차이가 있습니다. 가정이나 자녀들의 질서가 다르고 자신이 든든하게 서 있는 모습에 차이가 있습니다. 인생의 목마름을 하나님 안에서 해결하면서 살아야 합니다. 목마름을 참되게 해결하면 갈수록 좋아지고 영원히 좋아집니다. 우리는 다양한 이유로 행복해야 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행복하게 살, 우리를, 우리를 행복하게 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는 정말 다양하고 무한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해결되는 목마름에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살펴봅니다. 첫 번째, 죄사함에 대한 목마름입니다. 사람들은 누군가에게 잘못을 했을 때 그 사람이 나를 싫어하는 것 같아 보이면 마음이 불편하고 꺼림칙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해결하려고 노력합니다. 실수와 죄로 인해 어긋난 관계를 바르게 해결하고 싶은 죄, 해결하고 싶은 죄사함에 대한 영적인 목마름에 목마름이 작동하는 것입니다. 성경적인 용어로 죄사함 혹은 성결이라고 합니다. 누구나 추구해야 해야 할 당연하고 건강한 마음입니다. 죄사함의 목마름은 하나님 앞에 나오면 해결이 되지만 허물과 죄를 계속 품고 있으면 자신과 주변의 사람들과 관계를 황폐하게 만듭니다. 허물과 죄를 방치하고 살면 누군가의 마음을 불쾌하고 씁쓸하게 만들어 관계마저 파괴됩니다. 이런 파괴적인 속성이 있기에 죄는 악독하고 더러운 것입니다. 그래서 허물과 죄는 반드시 씻어내야 합니다. 뭔가 잘못한 것이 있다면 먼저 하나님께 나와 잘못했다고 고백하십시오. 죄 사함에 대한 목마름이 해결될 것입니다. 하나님께 아뢰면 마음이, 마음에 힘이 생기고 평안을 회복합니다. 마음의 평안을 찾은 후에, 즉 하나님과 화해, 화해가 이루어지면 우리는 사랑과 화해를 시도할 여유를 갖게 됩니다. 하나님의 용서와 죄 사함은 확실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실수하고 또 실수해도 하나님께 나오기만 하면 또 용서하시고 받아주십니다. 예수님의 보혈의 피가 그 증거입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응징하심으로 여러분의 죄값을 보증인으로 세우신 예수님에게 청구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이렇게까지 하면서 우리를 용서하고 싶으십니다. 두 번째, 성숙은 새로워지는 것에 대한 목마름입니다. 우리는 자신의 허물이라 할 수 있는 나쁜 습관을 바꾸고 성숙해지기를 결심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자기 모습을 보면 실망하곤 합니다. 누구에게나 성숙 혹은 새로워지는 것에 대한 열망이 있지만 성숙하고 새로워지는 것은 사람의 의지로만 성취되지 않습니다. 나쁜 습관에는 사단의 권세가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죄의 권세를 파멸시킨 예수님만이 나쁜 습관을 지배하는 악한 권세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사람들의 온갖 수치와 조롱을 받으면서도 아무 반응도 하지 않고 죽으셨습니다. 그때 예수님의 죽으심과 함께 사단의 권세가 깨졌다고 성경은 말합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로 사탄의 권세를 이기신 것입니다. 사람들과의 어긋난 관계에서도 예수님의 십자가 정신을 따르는 심정으로 처신하면 관계가 쉽게 좋아집니다. 죄의 권세가 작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성경은 우리 안에 있는 죄의 권세를 깨뜨리기 위해서 나를 십자가에 못 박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악한 습관을 고치고 새로워지고 싶으면 목마른 사람들아 다 내게로 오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십자가의 길을 가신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 뒤를 따라가 보십시오. 그러면 승리할 것입니다. 세 번째, 영원한 구원과 안식과 평안에 대한 목마름입니다. 사람들은 이제 안전하겠지, 이만하면 안도할 수 있겠다 하면서 영원한 평안을 추구합니다. 구원과 안식에 대한 목마름입니다. 아직 이것을 보장할 수 없다고 여겨지면 늘 불안하고 흔들리는 삶을 삽니다. 성경의 위대한 인물들은 시련 가운데서도 나는 이제 하나님의 것이고 천국의 백성이다. 하나님이 나를 보장하신다. 그래서 내 영혼이 평안하다. 라고 노래합니다. 하나님께서 확실하고 안전하게 장래를 보장해 주실 것이라는 확신이 있기에 어떤 시련과 궁핍, 오해와 환난이 있어도 괜찮아지고 넉넉하게 넘어갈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영원한 구원의 안식에, 구원과 안식의 목마름이 해결되었기에 흔들리는 삶의 터전에서도 담대함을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의 안전한 피난처이고 요새이신 하나님께 나아가 보십시오. 하나님이 주시는 영생과 영원한 평안으로 어떤 상황에서도 자신의 마음이 든든하게 지켜질, 지켜질 것입니다. 넷째, 네 번째, 지식에 대한 목마름이 있습니다. 확실한 진리를 탐구하는 철학자들은 모든 것에 의문을 느끼며 진리를 찾으려고 애씁니다. 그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을 붙잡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진리는 따지고 연구해서 이루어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시로 주신 하나님, 예수님만이 확실한 진리입니다. 예수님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예수님의 삶을 따라 살아가다 보면 그 길만이 진리라는 것이 증명이 됩니다. 예수님을 믿고 의지하면 하나님 자녀됨이 지켜지고 하나님 나라의 삶이 열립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살면 음, 삶이 훨씬 편하고 쉽고 풍성해지게 됩니다. 기독교의 순교자들이 많습니다. 그들은 자기가 믿는 하나님, 하나님의 진리가 확실하다는 것을 맛보았기 때문에 그것이 훼손당하는 순간에는 기꺼이 자기 목숨을 내놓고 자기가 확신한 그 진리를 지키려고 합니다.
감옥에 가고 고문을 당하고 화형에 처해져도 노래하면서 순교할 수 있게 됩니다. 예수님 안에서 주어지는 하나님 나라에 대한 확실한 진리가 여러분의 것이 되기를 바랍니다. 다섯 번째, 사랑에 대한 목마름입니다. 사람들은 사랑하고 사랑받는 것에 대한 갈급함이 있고 그것을 지키, 지켜가려고 합니다. 친구들에게 딸, 따돌림 당하는 청소년들이 예민하게 반응하는 이유는 사랑에 대한 목마름에, 목마름이 강하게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청소년 세대는 함께 웃고 울고 어울리는 관계가 파괴될 때 죽고 싶다고 말하기까지 합니다. 사랑의 목마름을 해결하려면 사랑할수록 더욱 좋아지고 실망시키지 않으며 달콤함을 주시는 예수님을 가까이 하고 그분을 사랑해 보십시오. 예수님은 우리의 사랑에 대한 목마름을 해소하시고 사랑하는 자들의 영원한 달콤함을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예수님과 사랑의 교제를 하면 기쁨이 넘치고 목마름이 해소되고 더 나아가 사랑에 목말라 있는 사람들을 향해 작은 사랑을 할 수 있는 힘이 생깁니다. 사람들을 사랑하다, 사람들을 사랑하다 지쳤습니까? 주님이 우리 안에서 이끌어 주셔야 사랑의 목마름을 해결하고 이웃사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디에서도 누구에게서도 채워질, 채워질 수 없는 영적인 목마름이 예수님을 통해 해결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네, 이제 제가 담당한 부분은 두 설교 두 편입니다. 네, 그리고 계속 저기 화면을 보셔야 될 거예요. 자꾸 제가 귀찮게 같이 읽자고 할 겁니다. 화면에 자꾸 이렇게 바뀔 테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먼저 한번 읽어볼까요? 시, 시, 시작! 그래도 기도해야 합니다. 네, 또 다음 페이지 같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은 자연스럽고 쉬운 것이 아니라 심히 어렵다. 네, 또 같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부르시고 자녀로 삼으신 이유가 있습니다. 네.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살면서 하나님 눈에도 아름답고 존귀하게 보이고 다른 사람들도 흐뭇하게 바라보며 손뼉 쳐주기를 바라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자녀인 여러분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복된 것임을 다른 사람들에게 증거하라는 것입니다. 네, 같이요.
하나님의 뜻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내 몸처럼 사랑하는 것입니다. 네, 이것은 우리 삶의 기준이고 헌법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나 현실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어리석고 손해나는 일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본성상 사람들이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어렵습니다. 자기 중심적으로 사는 삶이 너무 몸에 배었기 때문에 힘이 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려고 하면서 사람들은 오해와 괴로움 그리고 능력의 한계에 부딪힙니다. 네, 같이요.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것이 어렵지만 기도하면서 실천해야 합니다. 맞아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뜻대로 사랑할 능력이 없습니다. 사랑할 능력도 없고 사랑하면서 살아가는 습관도 없습니다. 설사 하나님의 뜻대로 자기를 부인하고 희생하면서까지 다른 사람을 사랑한다 하더라도 세상에서 미움을 받을 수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어, 세상 사람들의 삶의 방식과 다르기 때문에 그들에게 거부감이 들게 합니다. 그래서 핍박을 받기도 합니다. 그 때문에 기도해야 합니다. 네, 같이요. 기도해야 하나님으로부터 사랑할 힘을 받아 사랑하게 되며 기도해야 희생과 핍박을 견디고 이기게, 이겨내게 됩니다. 네, 맞습니다. 다음요. 시작. 하나님의 일에 대적하는 악을 이겨내는 기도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입니다. 때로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 조롱거리와 수치스러운 일이 되기도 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무시되기도 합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자녀들을 짓밟고 대적하는 악이 있습니다. 일시적인 오해나 무지가 아닌 의도적인 작정으로 그렇게 하는 악인들이 있습니다. 하나님과 하나님 자녀들의 사랑을 무지 때문에 오해하는 자들을 용납하고 축복해야 합니다. 시작. 그들 중에 우리처럼 하나님의 자녀로 택함 받은 자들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의도적으로 영영이 대적하는 악한 자들을 이겨내야 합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원수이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사랑해야 할 자인지 아니면 대적하고 이겨내야 할 자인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아, 기도해야 합니다. 어떤 하나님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면서 선하게 살았으나 악한 자들의 괴롭힘과 핍박과 조롱에 의해 삶이 바닥에 곤두박질 치면서 믿음의 시련을 겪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안 계시고 하나님의 자비가 끝난 것 같은 회의에 빠지기도 합니다. 신앙의 힘이 소진되어 기도 한마디도 하기 힘듭니다. 그래서 그래도 시작! 그래도 기도해야 합니다. 사랑해야 할 자를 사랑하고 이겨내야 할 자를 이겨내기 위함입니다. 기도해야 시...
시작. 기도해야 영광스럽게 되고 승리하게 됩니다. 네. 함께하는 주변 사람들 때문에 괴로움이 지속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원수같이 느껴집니다. 그러나 내가 심판자가 되어 그를 원수로 규정하지 않고 그래도 사랑할 대상으로 남겨두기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하면 괴롭힘을 주는 사람도 불쌍히 여겨지고 오히려 그런 사람 앞에서 힘들어하고 화가 나는 자기의 부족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기도하면 인격이 자라납니다. 기도하면 사랑할 수 없는 사람도 사랑하게 됩니다. 기도하면 내 안에 사랑하는 사람이 많아지는, 즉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자라납니다. 마지막으로 악한 자들이 영영 이겨버리는 세상이 되지 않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사형에 처한 빌라도나 제사장들이 예수님을 이긴 것이 아니라 그들이 가져다, 가져다 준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이 최종적으로 승리하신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영영 이기지 못하였습니다. 주님은 이긴 것처럼 날뛰면서 조롱하는 악한 자들 앞에서, 그리고 그들이 지워진 십자가 앞에서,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께 자신을 맡기는 믿음의 기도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시고 승리하셨습니다. 마지막 같이요. 기도해야 승리하는 믿음이 자라납니다. 아멘. 네. 다음은 기도하는 집이라는 설교입니다. 같이 제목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기도하는 집. 네. 그 다음 좋은 교회는 기도하는 교회이다. 네. 좋은 교회는 기도하는 교회이다. 자, 잠, 잠시도 화면에서 눈을 뗄 수 없죠. 네. <laughs> 좋습니다. 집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어떤 교회를 좋은 교회라고 생각하십니까? 모든 교회가 예수님이 세우시고 예수님께서 머리가 되신 교회이기 때문에 조, 좋은 교회입니다. 그러나 눈에 보이는 이런저런 모습으로 인해 좋은 교회라는 이미지가 왜곡되기도 합니다. 화려한 건물, 많은 회중, 다채로운 프로그램, 수려한 설교자 등 감각적으로 좋게 느껴지는 것들이 좋은 교회를 결정하는 듯합니다. 그러나 교회의 원형인 초대교회는 웅장한 교회 건물, 다양한 프로그램, 기교적인 설교가도 없었습니다. 그래도 좋은 교회라는 평판을 받았습니다. 다음요. 좋은 교회라는 시작. 좋은 교회라는 평판은 교인들의 삶의 모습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초대교인들은 날마다 모이기에 힘쓰면서 하나님을 찬미하고 모든 소유를 공동으로 하며 필요한 것을 서로 나누며 형제처럼 지냈습니다. 자기 동족뿐만 아니라 이방인인 로마인들까지도 차별 없이 도와주는 그들의 모습이 불신자들에게 좋게 보였습니다. 같이요. 좋은 교회는 하나님이 하라는 대로 하는 삶의 모습을 보이는 교회입니다. 하나님께서 순종, 하나님께 순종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성도들끼리 필요를 채워주면서 서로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에게 하라고 한 것입니다. 같이요. 하나님께 순종하고 서로 사랑하기 위해서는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교회가 좋은 교회입니다. 교회는 기도하는 집입니다. 같이요. 순종하기 위해 기도한다. 누가 하나님께 인정을 받습니까? 하나님의 말을 잘 듣는 사람입니다. 성경의 중요 주제는 순종입니다. 누가 순종을 잘합니까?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고 하나님의 뜻을 잘 헤아리는 사람입니다. 기도해야 이것이 가능합니다. 자주 그리고 꾸준히 기도하면 하나님의 마음과 뜻이 전해집니다. 잘 순종하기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기도는, 아, 그래서 교회는 기도하는 집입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크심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머리를 숙일 수 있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교회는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 슈퍼맨이 되어 큰 일을 하는 사람이 인정받는 곳이 아니고, 같이요. 교회는 무능하고 연약하지만 작은 일이라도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들이 인정받는 곳입니다. 강하고 능한 사람이 되지 못했어도 부족하지만 겸손히 하나님께 무릎 꿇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어 순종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기쁨입니다. 같이요. 서로 사랑하기 위해 기도한다. 교회는 성도들끼리 모여 교제하면서 서로 사정을 알아가고 사정을 알아가면서 파악된 필요를 섬기는 곳입니다. 필요를 적절하게 섬기는 것이 사랑입니다. 목장에서 그런 일이 이루어집니다. 내가 직접 도와줄 수 있는 것은 섬기는 마음으로 도우면서 힘이 되어주고, 그렇지 못할 경우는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기를 바라면서 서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사람의 도움은 한계가 있고 사람이 사람을 진정으로 도울 수 없고 하나님만이 사람의 영혼육의 필요를 참으로 채울 수 있기 때문에 전적으로 기도하는 것입니다.
같이요. 그렇기 때문에 누군가를 위해 마음을 다해 기도하는 것은 참사랑을 하는 것이고 큰 일을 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는 아무리 작은 자라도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러기에 누구나가 큰 일을 할 수 있고 큰 사랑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히려 지극히 작은 자의 기도를 하나님이 귀 기울이시고 흐뭇하게 들으시는 것입니다. 같이요. 좋은 교회는 따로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찾아가서 참여하고 만들어가는 곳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위해 기도하면서 교회를 기도하는 집으로, 즉 좋은 교회로 만들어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내 집은 기도하는 곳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기도는, 어, 교회는 기도하는 집이고 기도하는 집이어야 합니다. 아멘.